제가 공주님을 무사히 구출했기에 망정이지.
궁궐 내 불편함은 없는가?
만약 그렇지 못했더라면 대장군께선 <laughs> 이번 건으로 전 늙은 여우가 경질당할 것은 자명하군. 그래, 정화도는 깔끔하게 처리하고 왔겠지? 홍제일검이라 떠버리는 그놈도 별것 아니었군. 눈에 가시 같았는데 꼴 좋다. 그럼 공주를 찾아가 정화도가 무사하다고 전하거라. 공주께서 정화도의 행방을 묻거든 멀리 떠났다고 대충 둘러대도록 해. 두 번 다시 공주가 놈을 볼 일은 없을 테니 말이야. <laughs> 대장군, 그럼 자리 보존하시길 빌겠습니다.
궁궐 내 불편함은 없는가?
<laughs>
얼마나 좋을까?
내가 있는 이 방이 뇌옥과 다를 바 없구나. 자네 왔군. 그래, 하도는, 하도는 어찌 되었나? 그래, 마음이 놓이는군. 소식을 전해줘서 고맙네. 알고 말고 황족이라면 황궁에 있는 모든 비밀 통로를 알고 있네. 그 통로를 통해서 진서연의 감춰진 흑막을 엿들을 수 있었지. 그런데 설마 자네 진서연을 상대하겠다는 건가? 이미 보았지 않았나? 그녀의 막강한 힘을 자네가 어찌 감당하려고? 그런가? 홍문파의 비급이라도 그새 익힌 모양이군. 자신이 있는 걸 보면. 하기야 곧 천명제가 거행될 테니 그 전에 진서연을 막아야만 하네. 태사관으로 통하는 비밀 통로는 경회루에 있다네. 경회루 동쪽 편에 있는 다섯 개의 석등을 밝히면 태사관으로 통하는 비밀 통로가 열릴 것이네. 조심하게. 태사관은 사독한 주술을 쓰는 흑무들이 태사를 지키고 있으니까. 부디 몸 조심하게.
아직도 살아있었나? 마도의 길까지 걷다니 노력은 자상하구나. 하지만 겨우 흉내뿐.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걸론 그릇을 채울 수 없다. 살려둔 친구들을 죽여라. 복수는 그 다음이다.
뭘 꾸물거리십니까? 어서 들어가십시오. 귀비마마께서 보내신 풍객이시죠? 다른 풍객들은 이미 내옥으로 들어가 거사를 진행 중입니다요. 이런, 늦게 오신 데다가 임무도 모르시고 대체 어디서 무얼하다 오셨습니까요? 귀비마마께서 명하지 않으셨습니까요? 내옥에 감금된 도천풍이란 작자를 처치하라고요. 그것 때문에 일부러 감옥문도 열고 죄수들을 풀어놓지 않았습니까요? 죄수의 폭동에 휘말려 죽은 것처럼 꾸미려고요. 최근 황장군 추포대가 잡은 죄수들과 같이 있습니다요. 좀 전엔 웬 꼬마가 찾아와서 점깨가 어쩌고 하면서 자기도 거기 같이 해야 한다고 하던데. 아, 예. 다들 그렇지요. 도천풍을 처치한 사람은 귀비마마께서 특별히 답례를 내려주신다고 했으니까요. 죄수들에게도 그자를 죽이면 출소를 시켜주겠다고 했더니 다들 두 눈이 시뻘개져서 도천풍을 찾고 있습니다요. 공을 빼앗기기 싫으면 어서 들어가십시오. 폭동이 거세니 부디 조심하십시오.